그 돈 누구 것입니까? 가족의 원칙 지금 시작합니다. 돈은 혼자서만 가지는 게 아니야. 가족이 함께 나눠야 하는 거라고. 어머니는 언제나 이 말을 입에 달고 사셨다. 그 말이 그저 철학적인 이야기가 아니라는 걸 우리 가족은 몸소 경험해왔다. 기억에 남는 건 아버지가 공사 현장에서 다쳤을 때였다. 크레인에 깔려 3개월간 병원에 누워 계셨고 회사에서 제법 큰 보상금이 나왔다. 당시 나는 갓 결혼한 신혼이었고 형은 이미 두 아이를 키우며 살림에 쪼들리고 있었다. 이 돈으로 우리 집만 잘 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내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어머니의 답은 단호했다. 그럼 안 되지. 내 아버지가 다쳐서 받은 돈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가족이야. 첫째도 어려운데 우리만 챙기면 되겠니? 결국 그 보상금은 본가, 형네 집, 우리 집 이렇게 세 곳으로 나뉘었다. 각자 똑같이 3분의 1씩. 나는 그때도 딱히 불만이 없었다. 오히려 그런 어머니가 대견하기까지 했다. 돈 때문에 가족끼리 다투는 일들을 주변에서 많이 봤기 때문이었다. 우리 어머니 정말 훌륭하시다. 아내도 그때는 고개를 끄덕였다. 시어머니의 원칙 있는 모습이 인상적이라고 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그때까지는 우리도 그 돈이 절실히 필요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일 수도 있다. 그로부터 몇 년이 흘렀다. 아들 하나를 낳고 아내는 직장을 그만두고 아이 키우는데 전념했다. 나 역시 회사에서 승진도 하고 월급도 조금씩 올랐지만 살림살이가 넉넉해진 건 아니었다. 특히 아이 교육비며 각종 경조사비까지 생각하면 늘 빠듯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어머니의 철학을 의심해 본 적이 없었다. 가족은 하나라는 것, 어려울 때 서로 도와야 한다는 것, 혼자만 잘 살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 그런 가치관이 우리 집안의 전통이자 자랑이라고 생각했다. 특히 나는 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보며 자랐기 때문에 그것이 당연한 일이라고 여겼다. 아내도 처음엔 낯설어했지만 점차 우리 가족의 방식에 적응해가는 것 같았다. 명절 때마다 시댁에 와서 정성껏 음식을 준비하고 어머니 생신이면 누구보다 먼저 선물을 챙기는 며느리였다. 정말 좋은 며느리를 만났다. 어머니도 아내를 무척 아꼈다. 동네 사람들에게 자랑할 때마다 우리 며느리 이야기를 빼놓지 않으셨다.
그런 평화로운 일상이 계속될 줄만 알았다. 그 사고가 일어나기 전까지는. 여보, 조심해. 아내의 비명소리가 귓속으로 파고들었다. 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다. 오른쪽에서 달려오는 차가 보였고 급하게 핸들을 꺾었지만 이미 늦었다. 쾅! 하는 충격과 함께 우리 차는 옆으로 밀려났다. 그날은 토요일이었다. 아들과 어머니를 모시고 시장을 다녀오는 길이었다. 평소와 다름없는 주말 오후였는데 세상이 한순간에 뒤바뀌었다. 아파. 아내의 신음소리가 들려왔고 뒷좌석에 앉아있던 어머니도 깜짝 놀라 아들을 끌어안고 계셨다. 다행히 어머니와 아들은 안전벨트 덕분에 큰 상처는 없었지만 아내는 달랐다. 충격으로 허리와 목을 다쳤고 병원으로 급히 옮겨져야 했다. 술 냄새가 나네요. 경찰관이 상대 운전자를 확인하며 고개를 저었다. 음주운전이었다. 그것도 상당히 취한 상태에서 운전을 한 것 같았다. 가해자는 술에 취해 제대로 사과조차 하지 못했다. 병원에서 검사 결과가 나왔다. 아내는 요추 2번과 3번 사이 디스크 손상, 경추 염좌까지 진단받았다. 의사는 최소 2개월은 치료받아야 한다고 했다. 입원하셔야겠어요. 지금 상태로는 집에서 안정을 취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아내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9살 아들은 엄마가 아프다는 사실을 이해하지 못한 채 계속 병실을 어슬렁거렸다. 엄마, 언제 집에 가? 조금만 기다려, 아들아. 아내는 아픈 몸을 일으켜 세우며 아들을 달랬다. 그런 아내를 보니 마음이 미어졌다. 평소에 건강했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이런 고통을 겪어야 한다니. 입원 기간 동안 나는 회사와 병원을 오가며 정신없이 지냈다. 어머니가 손자를 돌봐주셔서 그나마 다행이었지만 아내의 간병과 집안일까지 겹치니 몸이 10개라도 모자랄 지경이었다. 가해자 쪽에서 합의 의사를 밝혔습니다. 사고 한 달 후 보험회사 직원이 연락해왔다. 음주운전에 신호 위반까지 겹친 명백한 가해 상황이라 상대방도 적극적으로 합의하려고 했다. 치료비는 물론이고 정신적 피해에 대한 위자료까지 포함해서 상당한 금액을 제시했다. 솔직히 그 금액을 듣는 순간 놀랐다.
우리 같은 평범한 가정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큰 돈이었다. 물론 아내가 겪은 고통을 생각하면 돈으로 계산할 수 있는 게 아니었지만 그래도 당장 치료비 걱정은 덜 수 있을 것 같았다. 정말 많이 받았네. 병실에서 합의 금액을 확인한 아내도 안도의 한숨을 쉬었다. 그동안 병원비 때문에 카드값이 늘어가는 게 부담스러웠는데 이제 그런 걱정은 없을 것 같았다. 하지만 우리의 안도감은 오래가지 못했다. 퇴원한 지 일주일 후 어머니가 우리 집에 오셔서 이야기를 꺼내셨다. 합의금 이야기였다. 나는 처음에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지 못했다. 합의금을 형님네와 나누자고요? 응, 내 아버지 보상금 때처럼 말이야. 이번 합의금도 첫째네 집이랑 똑같이 나누는 거지. 순간 정적이 흘렀다. 나는 멍하니 어머니를 바라봤고 아내는 손에 들고 있던 컵을 테이블에 조심스럽게 내려놓았다. 어머니, 그런데 이번은 조금 다르지 않나요? 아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뭐가 다르다는 거야? 돈은 돈이지. 우리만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가족끼리는 나눠야 하는 거라고. 어머니의 목소리에는 확신이 가득했다. 마치 당연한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하지만 아내의 표정은 점점 굳어갔다. 그래도 이번에는 제가 직접 다쳤잖아요. 그것도 심하게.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가족이잖아. 첫째도 살기 어려운데 우리만 편하게 살 수는 없잖니. 나는 그 순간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복잡한 감정을 느꼈다. 한편으로는 어머니 말씀이 맞다고 생각했다. 우리 가족의 원칙이었고 나 역시 그렇게 자라왔다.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아내의 마음도 이해가 갔다. 여보, 어떻게 생각해? 아내가 나를 바라봤다. 그 눈빛에는 간절함과 실망감이 섞여 있었다. 나에게 편을 들어달라는 무언의 부탁이었을지도 모른다. 글쎄요, 어머니 말씀도 맞고. 나는 우물쭈물 대답을 흐렸다. 솔직히 어떤 말을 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다. 맞지, 우리 아들이 가장 현명해. 어머니는 내 대답에 만족해 하셨다. 하지만 아내의 얼굴에는 실망의 그림자가 스쳤다. 재수 씨가 많이 다치셨다면서요? 며칠 후 형이 안부를 묻는 전화를 걸어왔다. 그런데 통화 마지막에 형이 슬쩍 던진 말이 묘했다. 어머니가 합의금 이야기를 하시던데 이번에도 우리 가족 원칙대로 하는 거죠? 형의 말투에서 뭔가 기대하는 느낌이 들었다.
형네도 요즘 형수가 아파서 병원비가 많이 들었다고 했으니 아마 돈이 필요한 상황인 것 같았다. 아직 정확히 결정된 건 아니에요. 아, 그래요? 근데 우리 어머니 성격 알잖아요. 분명히 나누자고 하실 텐데. 형의 말이 끝나고 전화를 끊었을 때 나는 더욱 혼란스러웠다. 어머니 뜻을 따르는 것이 옳은 일일까? 아니면 이번만큼은 아내 편을 들어야 할까? 그날 밤 아내는 말없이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봤다. 나도 옆에 누웠지만 쉽게 잠이 오지 않았다. 정말 나누려고 하는 거야? 아내가 작은 목소리로 물었다. 아직 확정된 건 아니야. 근데 나누게 될 거잖아. 당신도 어머니 말씀에 동의했으니까. 나는 대답할 말이 없었다. 그 이후로 아내는 이상하게 조용해졌다. 평소라면 시댁 일에 적극적으로 나서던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최소한의 말만 하고 지냈다. 동생, 요즘 몸은 어때? 형수님이 안부 전화를 걸어왔을 때도 아내의 대답은 짧았다. 네, 괜찮아요. 합의금도 많이 받았다면서? 이번에도 어머니 뜻대로 하는 거지? 형수님도 은근히 합의금에 관심을 보였다. 아마 형이나 어머니를 통해 이야기를 들었을 것이다. 잘 모르겠어요. 어머니가 결정하실 일이니까. 아내는 그렇게 대답하고 전화를 끊었다. 나는 그런 아내를 보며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다. 평소 같았으면 시댁 식구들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는 사람이었는데. 왜 그래? 몸이 아직 안 좋아? 아니요. 그냥 피곤해서요. 아내는 그 말만 하고 방으로 들어갔다. 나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이 들었지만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해야 할지 몰랐다. 며칠 후 어머니가 다시 오셨다. 이번에는 확실히 결정을 내리려는 것 같았다. 얘들아, 이제 정리해야지. 첫째도 기다리고 있고 너희도 빨리 정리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네, 어머니. 나는 자연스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사실 마음속으로는 이미 결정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다. 그러면 3등분해서 각자 통장으로 송금하면 되겠네요. 그래, 그렇게 하자. 그 순간 아내가 부엌에서 설거지하던 손을 멈췄다. 찬물 소리가 뚝 그쳤고 집안이 조용해졌다. 며느리야, 너도 괜찮지? 어머니가 아내에게 물으셨다.
네. 아내의 대답은 한 글자였다. 하지만 그 짧은 대답 속에 얼마나 많은 감정이 숨어 있는지 나는 그때 깨달았어야 했다. 그날 밤 아내는 평소보다 더 일찍 잠자리에 들었다. 나는 거실에서 TV를 보며 시간을 보냈지만 계속 신경이 쓰였다. 잠깐만. 나는 조용히 침실로 들어갔다. 아내는 벽을 보고 누워 있었는데 어깨가 작게 떨리고 있었다. 괜찮아? 응. 똑같은 한 글자 대답이었다. 하지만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다. 뭔가 화났어? 아니야. 그럼 왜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피곤해. 아내는 끝까지 자신의 감정을 드러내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알 수 있었다. 뭔가 깊은 상처를 받았다는 것을. 다음 날부터 아내의 행동은 더욱 달라졌다. 평소에 챙겨주던 시댁 일들을 점점 소홀히 하기 시작했다. 어머니 안부 전화도 예전만큼 자주 하지 않았고 시댁에 갈 일이 있어도 꼭 필요한 만큼만 하고 돌아왔다. 무엇보다 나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졌다. 겉으로는 평소와 똑같이 했지만 뭔가 벽이 생긴 느낌이었다. 대화할 때도 예전처럼 다정하지 않았고 웃을 때도 어색한 느낌이 들었다. 송금 완료됐어. 2주 후 나는 형과 어머니께 합의금을 각각 3등분해서 보냈다. 생각해보니 꽤 큰 금액이었는데 나누고 나니 생각보다 적어 보였다. 그래도 당장 병원비는 충분히 낼 수 있는 정도였다. 고마워, 동생아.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 형이 고맙다는 인사를 전해왔다. 형수도 덕분에 오래 미뤄둔 치료를 받을 수 있게 됐다고 했다. 어머니도 만족해 하셨다. 역시 우리 가족답게 잘 해결됐네. 이래야 가족이지. 하지만 정작 아내는 아무 말이 없었다. 송금 확인 문자를 보여줘도 그냥 고개만 끄덕였다. 이제 마음이 좀 편해? 응. 또 그 한 글자였다. 며칠이 지난 어느 저녁 아내가 갑자기 이야기를 꺼냈다. 여보, 난 앞으로 시댁 일에 깊게 관여하지 않을 거야. 갑자기 왜? 도리는 할게. 명절 때 음식 준비하고 어머니 생신 챙기고 그런 기본적인 것들 말이야. 하지만 그것 말고는 별로 신경 쓰고 싶지 않아. 나는 아내의 말에 당황했다. 무슨 일이 있었어? 어머니가 뭔가 잘못했어? 아니, 잘못한 건 없어. 나는 더 이상 어머니 방식에 맞춰 살고 싶지 않아. 합의금 때문에?
그것만은 아니지만 그것도 이유 중 하나지. 아내는 차분한 목소리로 계속 말했다. 나는 그동안 시댁에 정말 열심히 했다고 생각해. 시어머니 말씀이면 뭐든 따르려고 했고 시댁 식구들 챙기는 것도 당연하다고 여겼어. 하지만 이번 일로 깨달았어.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시댁에서는 나를 완전한 가족으로 보지 않는다는 걸. 그런 게 아니야. 어머니도 너를 진짜 딸같이 생각하셔서. 그렇다면 왜 내가 다쳐서 받은 합의금까지 나눠야 해? 나는 한 달 넘게 병원에 누워 있었어. 지금도 허리가 아파서 진통제 먹고 있고, 그런데 그 고통의 대가로 받은 돈을 다른 집까지 나눠줘야 한다고? 아내의 목소리에 처음으로 감정이 섞였다. 어머니는 가족이니까 나누는 게 당연하다고 하셨지만 정작 나한테는 의견을 물어보지도 않으셨어. 당신도 마찬가지고. 나는 할 말이 없었다. 돌이켜보니 정말 그랬다. 아내의 의견을 제대로 들어보지도 않고 그냥 어머니 뜻을 따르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미안해. 내가 생각이 짧았어. 미안하다고 해서 달라지는 건 없어. 이미 돈도 나눠줬고 모든 게 끝났잖아. 아내는 쓴웃음을 지었다. 나는 이제야 알겠어요. 시댁에서 내가 어떤 존재인지. 아무리 잘해도 결국 며느리는 며느리일 뿐이라는 걸. 그 말을 듣고 나니 가슴이 답답해졌다. 어머니도 나도 아내를 가족으로 생각한다고 말해왔는데 정작 아내는 그렇게 느끼지 못했던 것이다. 앞으로는 의무만 다할게. 그 이상은 기대하지 마. 아내의 선언은 차갑고 단호했다. 그날 밤 나는 잠이 오지 않았다. 과연 누가 잘못한 걸까? 어머니는 평생 지켜온 원칙대로 행동한 것뿐이었다. 나 역시 가족의 전통을 따른 것뿐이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아내의 마음은 깊이 상처받았다. 어쩌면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개인의 아픔을 외면한 건 아닐까? 어쩌면 전통이라는 명분으로 불공정한 일을 당연시한 건 아닐까? 창밖으로 새벽빛이 스며들기 시작했지만 내 마음속 혼란은 더욱 깊어져만 갔다. 과연 이 상황에서 진정한 잘못은 누구에게 있는 것일까? 잘 보셨나요? 합의금을 어떻게 했어야 현명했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